오늘은 2024년 마지막 주일입니다. 매년 그렇지만 올 한 해도 힘든 한 해였습니다. 기쁘고 즐거운 일들도 많았지만 또 슬픈 일도 많았고 또 속상한 일도 많았고 또 괴로운 일도 많았습니다. 또 마음에 상처가 되는 일들도 아마 많았을 겁니다. 나도 모르게 상처를 주기도 했고 또 나도 모르게 사람들 모르게 또 상처를 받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2024년 우리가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또 슬프고 괴로운 일, 또 상처받은 일들은 다 잊어버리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망각의 은혜가 어찌 보면 정말 큰 은혜입니다. 우리가 슬픈 일, 또 괴로운 일, 상처받은 일, 우리가 모두 다 기억한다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망각의 은혜를 주셔서 세월이 흐르면 이 모든 것들이 정말 조금씩 조금씩 기억에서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새해가 되기 전에 우리가 다 잊어버리시고 대신 기쁘고 즐거웠던 일만 기억하고 우리가 새해를 맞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를 인도해 가심을 믿고 늘 감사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은 무언가 새로운 거를 시작하려고 할수록 기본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새로운 사업을 시작했다가 실패한 분들을 보면 대부분 기본은 무시한 채 다른 사람들을 보니까 이렇게 해서 성공했구나라는 것을 생각하고 그대로 따라하다가 실패를 하고 맙니다. 하지만 성공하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을 따라가기보다는 자신이 해야 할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차곡차곡 해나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기본이 그만큼 중요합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도 여러분 기본이 중요합니다. 기본적인 신앙의 바탕이 잘 되어 있는 사람은 어떤 일을 만나든지 그 일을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고 또 신앙인다운 면모를 드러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 시점이 우리 신앙의 기본적인 것을 내가 제대로 갖추고 있는가 다시 한번 우리가 돌아볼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고 또 새로운 한 해 우리가 새로운 또 힘을 가지고 또 새로운 마음으로 또 새로운 다짐으로 시작할 텐데 우리 신앙의 기본 이게 잘 내가 가지고 있는가 다시 한번 우리가 살펴봐야 합니다. 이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낸 편지는 우리가 신앙적인 면에서 생각할 기본이 무엇인지 또한 우리가 그런 기본에 입각해서 유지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해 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살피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제대로 서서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는 자들이 될 것을 우리가 다짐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 다짐이 하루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1년 내내 우리의 모습 속에서 흐트러짐 없이 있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첫째, 우리 자신의 존재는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가능하다라는 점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부를 때 이렇게 부릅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이 말씀대로 성도의 본질은 하나님께로부터 사랑을 받은 자들입니다. 우리 옆에 계신 성도들과 인사 한번 할까요? 당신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성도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성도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들입니다. 나는 사랑을 받지 못한 것 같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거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이거는 절대로 변하지 않은 진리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가 가지거나 누리는 모든 것의 시작은 바로 여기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을 사랑해 주셔서 허락해 주신 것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들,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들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사랑하시지 않으신다면 누리거나 받는 것은 아마 하나도 없을 것입니다. 흔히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라고 우리가 말을 합니다. 듣는 사람에게 좋게 말하려고 할 수 있지만 사실 이것은 정말로 중요한 말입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못하는 자들은 결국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저주와 심판을 받아야 합니다. 이 사울왕의 말년에 그가 가졌던 지독한 두려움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의 가문은 원래 이스라엘의 12지파 중에 서열이 맨 뒤에 있는 베냐민 지파였습니다. 그런데 그는 이스라엘의 초대왕이 된 것이죠. 그런 점에서 그는 참 행복할 것 같고, 그리고 모든 것을 다 가진 자로서의 면모를 가지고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의 말년이 어떻습니까? 그의 말년은 귀신에 눌려서 다윗이 켜주는 음악 소리가 아니면 그 귀신의 악령에 눌려서 그는 매일매일의 괴로운 날들을 보냈습니다. 그러다가 나중에는 그런 다윗을 무서워해서 그 다윗을 죽이려고 하다가 오히려 자신의 가문이 몰락하는 그런 지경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볼 때는 사울왕은 모든 것을 다 가진 자입니다. 정말 모든 것을 다 누리고 모든 것을 소유한 자인데 왜 이렇게 그의 삶이 되었습니까?
왕이 되어서도 그는 행복하지 못했고 그의 말년에는 자신의 왕국이 몰락하는 것, 자신의 아들들이 전쟁에서 죽는 것을 직접 보아야 했던 그런 인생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단 하나의 이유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의 사랑이 사울을 떠났기 때문에 그는 비참한 인생을 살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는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내가 다 가져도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받지 못한다면 여러분, 그것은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됩니다. 그래서 성도의 정체성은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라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데 그 외에 다른 무엇이 여러분 필요하겠습니까? 그래서 본문은 성도를 부를 때 주께서 사랑하시는 성도들아 라고 사도 바울이 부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그 사랑이 어떻게 나타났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합니다. 그 첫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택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해 볼 만한 중요한 단어 두 개가 있습니다. 첫째는 선택했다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했다라는 것이죠. 이 선택이라는 말에는 많은 것들 중에 하나를 골랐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뭐 물건을 살 때도 마찬가지죠. 물건이 많지 않습니까? 그 중에 하나를 우리가 선택하지 않습니까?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중에 우리를 선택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도가 된 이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일이 바로 하나님의 선택에 의해서 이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선택이라는 말을 다른 말로 바꾸면 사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물건을 고를 때도 우리가 좋은 것을 고르지 않습니까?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선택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하나는 처음부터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처음부터가 무엇을 의미할까요? 처음이 어떤 시점을 우리가 말을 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보통 이 남녀 간에 서로 사랑을 할 때 언제 내가 처음 사랑하는 마음을 가졌다라고 말하기도 하고 오늘부터 1일이다 뭐 이렇게 말을 해서 그 사랑의 시작점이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사랑은 시작점은 과연 어디냐라는 것이죠. 이 처음부터라는 말을 영어로 from the beginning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 단어가 성경에 두 번 쓰이는데요. 구약에 한 번, 신약에 한 번. 구약이 시작할 때 또 신약 시작할 때 쓰입니다. 창세기 1장 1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여기에 나오는 태초에라는 말씀이 in the beginning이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장 1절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에서 태초라는 말도 in the beginning, 즉 똑같은 단어를 씁니다. 그런데 성경에 사용하는 이 시작을 의미하는 이 단어는 사실상 시간적인 것을 계산할 수 없는 단어입니다. 몇 년, 몇 월, 며칠, 몇 초라는 그런 시간적인 의미가 아닙니다. 그래서 신학적으로 틀리지 않게 표현하자면 세상이 시작되기 이전부터라고 해야 맞습니다. 세상이 시작되기 이전, 즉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셨다라는 것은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역사 이전의 사건입니다. 즉 시간도 생성되기 전에, 몇 월 며칠 날도 생기기 전에, 해와 달이 생기기도 전에, 하나님 이 세상을 창조하시기 그 전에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선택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성도가 된 것이 그냥 된 것이 아니라 이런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에 의해서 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 선택하시는 사랑만 있다면 우리는 성도가 되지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룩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태초에 우리를 선택하신 일은 하나님의 전적인 사랑으로 이루어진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사랑을 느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때는 우리가 있지 않았기 때문이죠. 우리가 있는 상태에서 하나님이 내가 너를 정말 사랑해, 그래서 내가 너를 선택할 거야, 그러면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가 있겠죠. 그런데 태초 이전은 우리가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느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사랑이 실질적으로 느껴지는 것은 성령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일로 나타납니다. 성령이 우리를 감화시키고 성령이 우리 안에 내재하시고 우리 안에 십자가의 보혈로 죄 씻음을 받게 하십니다. 이것을 우리가 느끼고 우리가 깨닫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아, 하나님이 나를 정말 사랑하시는가를 그제서야 알게 된다는 것이죠. 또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세 번째로 생각할 부분인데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의 진리가 믿어지는 게 사실 여러분 기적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못하는 자들은 성경의 진리가 믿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성경의 진리가 깨달아지고 믿어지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1장 1절이 뭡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다. 성경 이 첫 마디부터 믿지 못하면 그 다음 것은 아무리 믿으려고 해도 믿어지지 않습니다. 사실 이거는 믿을 수 없는 일 아닙니까? 태초에 어떤 신이 세상을 창조했다. 과학은 생겼다고 그러는데 성경은 창조됐다고 하니까 이거는 참 믿기 어려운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걸 믿죠. 이 믿는 것 자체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이 진리가 내 안에 의심 없이 믿어지는 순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선택하셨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런 깨달음을 주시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역사이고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아무리 어려운 길에 선다 할지라도 우리는 사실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셨으니 사실 우리는 겁낼 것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데 우리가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그래서 성도에게 필요하고 늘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것은 사실 감사밖에 없습니다. 즉 하나님이 늘 나를 지켜주시고 나를 사랑해 주시고 어려운 일을 만나지만 그래도 나 그 가운데 나를 지켜주실 것이니 우리의 입술을 통해 나올 말은 오직 감사밖에 없습니다. 이 불평이 나올 수가 없죠. 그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인데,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것인데 우리가 어떻게 불평할 수 있겠습니까? 감사밖에 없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언급하면서 바울이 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13절 중간을 보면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즉 사도 바울은 감사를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자는 오직 하나님께 감사밖에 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상황이 어떻든 감사를 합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1년을 53주를 지내왔는데 감사할 일도 있었지만 감사하지 못할 일도 있었을 겁니다. 좋지 못한 일도 있었고 어려운 일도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것을 알면은 어려운 속에서도 우리가 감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새로운 시작을 앞둔 이 시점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할 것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점입니다. 이것 하나면 우리는 어떠한 일을 맞아도 낙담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어려운 일을 당할수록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할 뿐입니다. 이렇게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다는 사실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원동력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이 사실을 절대로 잊지 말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이 태초부터 나를 사랑하셨다라는 이 말씀을 기억하고, 그리고 내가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 늘 내가 살고 있다라는 기억하고 하나님의 사랑에 늘 감사하며 우리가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우리는 복음에 관심을 갖고 그 복음을 드러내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복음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증명하는 절정이 복음입니다. 먼저 복음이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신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증거입니다. 우리는 종종 성도들을 통하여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말을 듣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교회를 믿는다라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거는 아주 잘못된 표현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표현도 좋지만 그보다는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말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고백이 없다면 단지 교회에 나간다는 의미밖에는 이거는 더 의미가 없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핵심은 예수님의 복음을 믿는 것입니다. 본문에서는 하나님의 사랑을 위한 일들이 이루어지기 위해 결국 복음으로 성도를 부른다고 합니다. 그리고 복음으로 성도를 불러서 14절을 보면 예수님의 영광을 함께 누린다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예수님께서 누리는 영광에까지 우리가 참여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성도가 무엇이기에, 사람이 무엇이기에 하나님께서는 주님이 가지신 그 영광에까지 참여하게 하시는 겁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을 때 바로 이러한 놀라운 일들이 일어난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사랑은 결국 복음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 성도는 복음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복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원받는 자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반복적으로 복음을 강조합니다. 15절입니다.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아멘. 우리가 여기서 굳건하게 서라는 것은 복음의 진리 위에 굳게 서라는 말씀입니다. 성도는 다른 것에 관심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나를 구원하기 위하여 십자가를 지신 그 예수님에게 우리 늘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이런 중요하고 핵심적인 것이 아닌 우리가 중요하지 않는 것들에 대해서 관심을 갖다 보면 그 사람은 엉뚱한 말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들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단이라고 부르는 자들이 나오게 되는데도 결국 복음이 아닌 다른 것에 관심을 갖다 보니까 이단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더욱더 복음에 관심을 가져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성경이 말씀하는 대로 해야 합니다. 말로나 편지로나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바울을 비롯한 사도들은 복음과 복음을 세우기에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설교를 했죠. 그리고 직접 볼 수 없는 상황이 되면은 편지를 써서 동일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말로나 편지로나 사도들이 전해준 복음의 전통 위에 굳게 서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이루어 나갈 수 있을까요? 사도들이 전한 말, 사도들이 전한 글, 사도들이 보낸 편지는 결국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복음에 관심을 갖는 것은 결국 성경 말씀에 관심을 갖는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서든지 그 성경에 기록된 말씀이 내 것이 되게끔 해야 합니다. 그러면 복음의 진리가 내 것이 되어서 어디서든 예수님을 확신하고 흔들리지 않는 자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참다운 전통을 지키는 일은 이렇게 성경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성경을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보려는 노력들을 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바로 깨닫는 것이고 그 사랑 안에 거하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기독교 예배가 말씀 위주로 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천주교가 의식 위주의 예배를 하고 있다면 기독교는 말씀을 가장 소중하게 여기기 때문에 기독교의 예배는 말씀 중심의 예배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의 대부분을 말씀, 즉 설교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말씀을 들으려는 마음을 우리는 늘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예배에 참여하지 못하여 말씀을 듣지 못한다면 우리는 안타까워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어쩔 수 없이 멀리 출타를 하게 되더라도 교회를 찾아 말씀을 들어야 하고 스스로 성경을 읽어야 합니다. 종교개혁의 5가지 이 정신 가운데 하나가 오직 성경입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은 그 당시에는 성경이 라틴어로 기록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반 사람들은 성경을 읽을 수가 없습니다. 라틴어는 학자들이나 성직자들이 배우는 언어이기 때문에 일반 사람들은 성경을 가져다 줘도 성경을 읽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을 들으려면 성당을 가야 하죠. 그래서 사제들이 들려주는 말씀만 듣는 것이죠. 그런데 종교개혁을 통해 이 성경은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것이다. 그래서 자신의 나라의 언어로 성경을 볼 수 있도록 성경을 번역을 하기를 시작합니다. 이게 종교개혁과 함께 이루어지는 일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가 개혁주의를 외치고 우리가 정말 개신교 성도라면 우리는 더욱더 말씀에 여러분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여러분, 이 명동성당에 아무 때나 한번 찾아가 보십시오. 그들은 주일에 드리는 미사뿐 아니라 여러 종류의 미사가 항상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처럼 설교는 없지만 수녀가 성경을 읽어주는 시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매일 성경을 보는 자가 바로 말씀을 사랑하는 자입니다. 그렇게 할 때 사도들이 전해준 전통이 우리를 통하여 이어져 가는 것입니다. 정말 사도들, 종교개혁을 했던 자들은 정말 목숨을 걸고 이 성경을 번역하고 그래서 성경을 널리 펼치기 위해서 정말 목숨을 걸고 그렇게 노력을 했는데 그 정신을 이어받은 우리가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고 말씀을 소중히 하지 않는다면 오늘 말씀 전통을 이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늘 사랑할 때 우리가 사도들을 통하여 전해준 그 전통이 바로 우리를 통해 이어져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복음의 핵심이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가 더욱 분명하게 내 마음에 새겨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임을 늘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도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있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절대로 떠나지 않습니다. 이 사실을 우리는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말씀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올 한 해 내가 얼마나 하나님 말씀을 사랑했는지, 말씀을 얼마나 가까이 했는지 다시 한번 우리가 돌아볼 수 있기를 바라고, 우리 모두 하나님을 사랑하고 성경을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모습이 2024년을 보내는 이 시간, 그리고 2025년을 기대하는 우리가 서 있어야 할 자리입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에 대한 사랑에 대한 확신과 십자가에 대한 확신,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새로운 계획들이 세워나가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